세월호 참사 사고 초기 진도 해역에 미 군함이 와 있었지만 우리 정부가 그냥 돌려보냈다고 해서 논란이 된 적이 있죠. 비슷한 일이 또 일어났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일주일 전, 그러니까 지난달 이십구일 미 군함 세이프가드호가 진도 해역에 도착했습니다. 태국에 있던 해난구조선이고 정부 요청으로 진도로 달려왔습니다. 그러나 세이프가드호는 일주일 동안 사실상 방치되어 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정부는 인력이나 장비 지원이 필요 없어서 자문만 받았다고 했지만 그럼 왜 불렀다는 것인지 설명이 안 됩니다. 김지혜 피디가 취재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이일 미 해군은 공식 사이트를 통해 칠함대 소속 본함 리차드함이 한국에서의 수색 구조 활동을 완료하고 진도 해역에서 출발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사만 톤급의 대형 군함인 리처드함은 세월호 사고 당일 한미연합 쌍용훈련을 마치고 서해상에서 정기 경계 임무를 수행 중이었습니다. 사고 해역에서 백여 킬로미터 떨어진 지역에 머물고 있던 리처드함은 우리 군의 요청을 받고 오전 열한 시를 조금 넘긴 시각 먼저 헬기 두 대를 파견했습니다. 하지만 헬기들은 구조에 참여하지 못한 채 본선으로 귀환했습니다. 당시 미 국방부 기관지인 성조지가 우리 군 당국이 승인을 해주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보도해 논란이 일었습니다. 이에 대해 우리 정부는 미군 헬기가 도착했을 시점에 한국 공군 항공기를 비롯한 다수의 구조 헬기가 집중 운영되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해명했습니다. 다음 날인 십칠일 오후 정부는 국방부 명의로 보도자료를 내고 한미 해군이 긴밀하게 협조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에도 성조지에는 한미의 엇박자를 전하는 기사가 실렸습니다. 사고 지점에서 십 킬로미터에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지역을 수색하는 작업이 리처드함 소속 헬기에 부여됐지만 미군 측은 왜 그 지역을 수색하도록 요구받았는지 모른다고 말했다는 보도였습니다. 리처드함은 이런 식으로 일주일 정도 머물다 지난달 이십이일 진도 해역을 떠났습니다. 리처드함이 철수한 이후에는 태국에 있던 미 해군 소속 해난구조선 세이프가드호가 진도로 이동했습니다. 일부 언론에는 미군이 스스로 세이프가드호를 이동시켰다고 보도됐지만 한국 정부는 공식 요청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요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 예, 요청해서 왔죠.
요청하셨어요? 네. 어, 그리고.
요청도 안 했는데 배가 왜 와요?
세이프가드호가 진도 해역에 도착한 시점은 지난달 이십구일. 태국에서 수천 킬로미터를 달려온 미군 해난구조선은 사실상 방치됐습니다.
정부는 기술 자문을 받았다고 주장하지만 그것이 사실이라도 태국에 있는 미 군함을 불러놓고 기술 자문만 받았다는 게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기술 자문 쪽으로 보시면 됩니다. 예.
아, 네.
굳이 다이버들이 이 우리 환경에 익숙한 많은 다이버들이 있는데 외국에서 그 와서 그 뭐 다이버 할 이유가 전혀 없고.
네. 네.
미군이 현장에 투입됐다고 구조 상황이 달라졌을지는 알 수 없습니다. 정부는 수시로 연합훈련을 하는 미군과도 실질적인 협조 체계를 갖추지 못했다는 점에서 이번 사고에서 이어진 총체적 부실의 한 단면을 드러내 보였습니다. 국민티비 뉴스 김지혜입니다.